문제를 봅니다. 유도 전동기의 전압이 20%가 낮아졌대요. 기동 토크는 몇 퍼센트가 되겠는가? 상당히 심플한 문제인데요. 유도 전동기의 그럼 토크와 전압과의 관계인데, 토크는 전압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곱에 비례합니다. 그럼 답이 나왔죠. 20%가 작아졌으니까 자, 이걸 표시를 해보면 20%니까 얼마가 됐을까요? 80%가 되겠죠. 그럼 0.8 곱하기 V 이렇게 되겠죠. 요거의 제곱이니까 8, 8이 64죠. 그럼 0.64 이렇게 되는 거죠. 0.64 그 다음에 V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처음 식하고 비교해 보면 0.64%, 64%, 64%. 그 답은 어떻게 돼요? 64%다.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 이 동기전동기는 어떻게 됩니까? 동기전동기. 동기전동기는 토크하고 전압은 비례하죠. 그러니까 요걸 알아야 되는 거죠. 이게 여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유도전동기, 요거 유도전동기. 동기전동기는 자, 이렇게 된다. 두 개를 꼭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죠? 알고 있어야지 맞출 수 있다.